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나입니다. 오늘 제가 무슨 컨텐츠냐면요. 오늘 그 배틀그라운드에서 그 게임 해볼 건데 오늘 총 게임 해보겠습니다. 그럼 게임 바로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자, 이제 바로 시작될 거예요. 기다리면 바로 시작됩니다, 여러분. 자, 8, 7, 6, 5, 4, 3, 2, 1, 0, 0. 자, 바로 시작합니다. 그것이 제가 이거 총 게임은 제가 레벨 10이에요. 그래서 제가 1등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비행기고요. 그 다음에 바로 자, 오, 비행기 멋있는데? 그리고 사람들 이렇게 내려오는 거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주 징그러운 사람들 내려가는 거. 그것이 있잖아. 제가 이 게임을 야하! 제가 1등 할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레벨 1이었을 때 처음으로 1등 했어요. 참 대박이지요? 아, 개꿀! 차지! 야하! 그 다음에 총 먹으러 가겠습니다. 총. 총 여기 있네. 싹강취야. 하하하하. 여기 있다. Oh my god. 그 다음 2층 올라가겠습니다.
이야하. 야하. 별거 없지 뭐. 똑같습니다. 이게 안전할 것 같아. 저기 사람 있다. 에, 사람 없네. 깜짝이야. 사람 있는 줄 알았네. 이거 사람 잘 찾아서 죽여야 돼요. 무조건 죽여야 돼. <laughs> 난 살인마다. 아, 개꿀. 개꿀. 필요 없어. 아까 이쯤에서 사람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가자, 자, 출동! 자, 한번 쏘는 거예요. 자, 일단은 사람을 찾아서 죽여야 돼요. 일단은 집 먼저 들어가서 사람, 일단 모르게. 일단은, 이렇게 제가 집, 아, 여기 있지 아니야? 여러분 아니에요. 여기 들어갈 수 있어. 저 못 들어가네. 사람 모두 다 다라는 거예요. 자, 사람 찾았어. 사람 어딨나? 잠깐만요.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자. 그냥 이렇게 하면 사람들 안 와. 사람 잘 찾아야 돼. 여러분, 이렇게, 사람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한 명 죽일 거야. 자, 이게 바로 끌랐대지요. 하면 이렇게 할 거요. 야호! 아이템 안 좋네. 아이템이 안 좋다. 이거라도. 여기 분명히 사람 있는 것 같아. 딱 봐도. 아니, 일단 먼저 집 들어가서. <clears throat> 여러분, 제가 목 아파서 이해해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여기 어딨지? 저 죽으면 좋을 거예요. 해주고. 사람 없네. 또 어디 쏘는 거야? 저기 있네. 오케이, 2kill. 2명 죽일 거야. 오늘따라 손 오늘 잘 풀리네. 프라이팬. 야, 이쯤에서 사람이 많네. 2kill 했대, 2kill. 와, 처음으로 2kill 안 했죠. 제가 사람 죽이는 거 엄청 잘합니다. 아, 여러분, 저 죽을 것 같아요. 네, 이쯤에서 사람 있습니다. 어딨지? 사람 있었는데?
오씨. 아, 죽었어. 아, 11등 했어요, 여러분. 아. 제가 원래는 이렇게 잘했었는데 지금은 못하네요. 우연이나봐요. 자, 오늘 재밌으면, 뭐, 구독과 좋아요, 뭐, 재밌으면, 뭐, 좋아요, 뭐, 구독 눌러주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